코로나19엔 예외가 없습니다. 정부의 불가피한 강경조치 이해바랍니다. 일부에서 코로나19는 노년층에는 위험하지만 젊은 세대는 감염되어도 자신도 모르게 지나갈 정도로 피해가 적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상 치명률은 나이가 많을수록 높고 젊거나 어릴수록 낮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미국 미생물학회 화상회의에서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은 젊은이들이 코로나19를 약하게 앓고 지나갈 것이라는 통념과 달리 젊은이들도 병증과 후유증이 상당할 것이고 실제 코로나19에서 회복된 많은 젊은이들이 후속 검사에서 심장질환이 발견되고 심혈관 이상 비율이 상당히 높으며 MRI와 PET 검사상 심근염과 심근병증이 생긴 증거들이 보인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지금은 아니더라도 상당 기간이 지난 후 후유증이 추가될 가능성도 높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젊은이들이 회복 후 탈모, 우울, 장기기능 부전 등 후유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타나지는 않을지라도 코로나19는 젊은이들에게도 큰 피해를 입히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혹여 개인적 위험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경시하는 일은 없을 것으로 믿으며 무증상 감염 전파로 고령의 가족들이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각별한 배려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경기도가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하고 위반 시 방역법 위반 고발 및 과태료 부과라는 강제수단을 동원하는 것에 대해 일부에서 개인 건강 문제에 대한 지나친 사생활 및 인권 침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전쟁으로 죽은 사람보다 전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더 많다고 할 정도로 감염병은 개인 아닌 모두의 문제이자 전쟁에 준하는 위험 상황일 수 있습니다. 특정 개인의 건강에 한정된 문제라면 정부가 이렇게까지 의무를 부여하고 강제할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특정 개인의 감염은 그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염성 때문에 모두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 이에 따라 중앙정부 및 지방정부의 공적 통제와 강제는 불가피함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어려운 이때 조금씩 양보하고 인내하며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370만 경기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대표 일꾼으로서 오로지 주권자인 도민들께서 조속히 이 위기를 벗어나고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없이 많은 위기를 함께 이겨내왔던 것처럼 코로나19 역시 이겨낼 것을 확신합니다.
다음은 경기도내 모든 공직자 2주간 대인접촉 금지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시군 직원을 포함한 경기도내 모든 공직자를 대상으로 2주간 대인접촉 금지를 지시했다. 이 지사는 27일 코로나19 확산 관련 도지사 특별 지시사항을 통해 2주간 경기도와 소속 산하기관, 시군 공무원과 시군 산하기관 전 직원을 대상으로 공무의 사적 모임 금지와 마스크 착용 의무화 등 개인방역 수칙 준수를 명했다. 이 지사는 이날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1370만 경기도민의 안전을 책임진 도지사로서 방역행정력을 지키기 위해 부득이 도내 모든 공무원과 산하 공공기관 임직원에게 2주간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 가족과 공무의 대인 접촉 금지를 지시한다고 밝혔다. 이 지사는 코로나19가 무섭게 확산하고 있어 지금 이 난관을 극복하지 못하면 걷잡을 수 없게 될 것이라며 밤낮을 가리지 않고 주말도 없이 애써온 공직자 여러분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지도 모르는 엄중한 상황이라고 진단했다. 그러면서 이런 때일수록 저를 비롯하여 국민의 대리인인 우리 경기도 공직자 여러분께서 모범을 보여야 한다며 공직자는 단순한 직장인이 아니라 주권자인 국민에 대한 무한봉사자이고 중앙정부 및 지방정부 조직은 국가와 사회를 유지하는 최후보루라고 말했다. 이 지사는 또 공직자의 감염은 일반 개인 감염과 달리 방역일선이 무너지는 것을 의미하며 방역체계에 대한 불신을 초래할 뿐 아니라 극단적인 경우 정부 조직 마비라는 최악의 사태를 빚을 수 있다며 그래서 공직자의 건강 유지는 개인의 일이면서 동시에 국민에 대한 무한봉사의 연장선이기도 하다고 설명했다. 이어 현재 방역당국은 일반 시민들에게도 가급적 사적 모임이나 불필요한 외출 자제를 요구한다며 정부 조직 마비와 같은 최악 상황을 피하기 위해 공직자야말로 불필요한 사적 모임 및 접촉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지사는 끝으로 위기일수록 공직자의 태도가 중요하다며 1370만 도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경기도 공직자 여러분이 앞장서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다. 다음은 주한 싱가포르 대사 경기도 방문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에릭 테오 주한 싱가포르 대사와 만나 남북교류 협력 사업과 공공주택 정책 공유 등 양지역 간 우호 협력 관계를 이어가기로 했다. 이재명 지사는 27일 오후 경기도청을 방문한 에릭 테오 주한 싱가포르 대사를 만나 개인적으로 싱가포르 시스템에 대해 특별히 관심이 많다며 리콴유 전 총리의 행정력, 기초질서 확립, 주택 문제에 대한 국가의 공정한 시스템, 공직자들의 청렴성을 언급했다.
이 지사는 이어 경기도는 남북교류 협력에 대해 관심이 매우 높고 남북 간 긴장이라든지 남북관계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며 기회가 된다면 경기도와 북한 지역 간의 교류 협력 사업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싱가포르의 도시주택 정책에 대해서도 벤치마킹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덧붙였다. 테오 대사는 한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늘고 있지만 한국 정부와 경기도가 좋은 시스템을 이미 구축하고 있어 통제될 것이라 본다면서 개인적으로 아내의 가족이 경기도에 거주 중이라 경기도 여러 지역에 가봤는데 각자 다른 매력들을 가지고 있었다며 경기도에 대한 애정을 나타냈다. 테오 대사는 이어 싱가포르와 경기도가 많은 분야에서 서로 대면하고 있는 과제를 같이 논의해 협력 분야를 모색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싱가포르의 공공주택은 양질의 주택들이고 80%의 국민이 거주하고 있다. 공공주택과 더불어 스마트시티, R&D, 자율주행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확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화답했다. 공공주택 정책에서 성공적인 모델로 손꼽히는 싱가포르 공공주택은 주택개발청이 전담해 수행하고 있다. 우수 입주 조건을 갖춘 주택을 민영주택 공급 가격의 55% 수준에 분양하고 5년 의무 거주 후 매매 가능하도록 거래를 제한한다. 전체 가구 중 78.6%가 HDB에서 공급한 공동주택에 거주하고 있다. 경기도는 최근 집 걱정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경기도 기본주택 정책을 발표했다. 소득과 자산 제한 없이 무주택자 누구나 평생 안정적으로 거주 가능한 보편적 임대주택을 공급한다. 특히 도심 역세권에 30년 이상 안정된 주거 환경 제공하고 주택 면적, 품질은 중산층까지 만족할 수 있게 다양하게 공급하며 임대료는 소득 대비 비율이 20%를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특징이다. 도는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추진하는 3기 신도시 핵심 요지에 주택 공급 물량의 최소 50% 이상을 기본주택으로 공급할 예정이다. 한편 에릭 테오 대사는 지난해 8월 12일 부임해 이번에 처음 경기도청을 방문했다. 1996년 싱가포르 외교부에 입교한 에릭 테오 대사는 그간 일본과 중국 등 주로 동북아 지역 대사관에서 근무한 대표적 동북아 전문가로 통한다. 특히 2018년 싱가포르에서 열린 북미 정상회담 당시 김정은 위원장을 수행했고 한국인 아내를 두어 한국과의 인연이 특별히 깊다.